제습기 5종 비교 리뷰입니다. Qicco, 롯데, 보아르, LG, 홈플래닛 제품을 성능과 특징 중심으로 분석했습니다. 각 제품의 장단점을 통해 여러분에게 맞는 제습기를 찾아보세요. 5위입니다. 쾌적한 실내 환경을 위한 절호의 기회. Qicco 저소음 12L 제습기를 놀라운 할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52% 파격 할인으로 쾌적함과 경제성을 동시에 조용하고 강력한 제습 성능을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롯데알미늄 제습기 20L LDH-1200. 강력한 제습력으로 쾌적한 공간을 만들어보세요. 지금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23만 9천원에 만나보세요. 42% 할인된 가격으로 최고의 가성비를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보아르 모아S3200 제습기가 합리적인 가격으로 나왔어요. 원룸이나 욕실에서 쾌적함을 더해줄 거예요. 지금 바로 확인하고 산뜻한 공간을 만들어보세요. 2위입니다. 2024년형 LG 휘센 오브제컬렉션 제습기가 특별 할인가로 11% 할인된 가격으로 쾌적함을 만나보세요. 에센스 화이트 디자인과 13L 제습 능력으로 언제나 산뜻한 공간을 경험하세요. 1위입니다. 홈플래닛 제습기 PD08A 넉넉한 제습 용량으로 쾌적한 공간을 만들어보세요. 지금 32% 할인 혜택으로 16만 490원에 만나보세요. 23만 9천.